혹시 멀티탭 개별 스위치의 진정한 가치를 찾고 계신가요? 써지오 개별 멀티탭 49DH1648MT는 그 기대를 충족시킬 완벽한 선택입니다. 심플하면서도 튼튼한 디자인과 안전한 마감으로 어디에 두어도 깔끔하게 어울립니다. 개별 스위치 기능은 전력 관리와 안전성을 높여주며 LED 표시 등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쉽게 전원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발열 및 과전류 차단 기능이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. 이 멀티탭은 적당한 크기와 뛰어난 활용도로 집안 어디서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가격 대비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. 작은 투자, 큰 만족이라는 말이 딱 맞는 제품으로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빨간색 하트, 빨간색 하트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